Microaggression이라는 게 왜 microaggression이냐면은 그냥 인식하기 어려워서이기 때문이에요. 이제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, 이 구조 자체, 시스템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차별적이기 때문에 성소수자에 대한 microaggression을 인식을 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노력과 의지가 필요해요. 그러려면 우선 성소수자가 우리 사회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회적 이슈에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요. 내가 사용하고 있는 어떤 단어, 그리고 말의 표현 이런 것들이 누군가에게 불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는 거, 이런 것들도 노력이 될 수 있습니다. Ally라는 개념이 있어요. 성소수자를 이제 지지하는 어떤 사람들을 일컬어서 ally라고 하거든요. Ally와 관련한 이제 활동들이나 사이트도 있어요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그런 것들을 검색하시면서 내가 좀 무엇을 고민하고 무엇을 좀 알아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